이거는 내가 좋아하는 거 조개 반찬. 반찬 가게에서 사왔어요. 이걸로 된장찌개 끓인다고요?
응.
오빠가 쭈꾸미하고 내가 된장찌개 끓일게요. 저거 진짜 편하다. 쓰레기통.
맞지? 저기 좀 편하지?
응. 냥냥냥냥. 냥냥냥냥.
파랑 이거 나무랑 씻자.
어? 이거.
알았어.
우와, 뭐야 이거.
뒤집기 있다 여기.
아니, 뒤집기 안 해도 돼. 설거지하기 귀찮아.
설거지 내가 할 텐데.
그렇긴 하겠지만. 지금 밥이 이렇게 많이 펐는데 만두도 찌고 있어요. 와, 엄청난데? <laughs> 된장찌개 조금 별로긴 하다.
왜?
맛이 그냥,
그냥 그래?
짠데 깊은 맛은 안 나는 그런 느낌?
깊은 맛은 안 나는?
자, 쭈꾸미 쌈을 한번 싸줄게요.
수정이는 두부를 많이 먹어. 두부가 좋아해.
어때?
맛있어.
맛있어?
음.
이거.
나는 쭈꾸미를 친구들 같이 먹자 하면 먹고 내 돈 주고 내가 야 쭈꾸미 먹자 이런 적이 한 번도 없거든?
오빠는 서울에 있을 때 친구들이랑 용두동 쭈꾸미 골목 있거든?
응.
거기가 수시로 먹었어.
용두동?
응.
용두동이 어디예요? 용담?
제기동 옆에.
아, 제 신설동 거기 쪽이구나.
어, 맞아.
짠. <laughs>
거기 가면 팬 주변에 불판 주변엔 계란 이렇게 해주고 가운데 쭈꾸미.
응. 응.
구워 먹는데 볶음 엄청 맵게 양념을. 그리고 카레 소스 같은 거 찍어 먹게 하고 매운 걸 가시게 콩나물 엄청.
오늘 술잔 귀여워.
<laughs>
내가 술 먹고 받아온 건데. <laughs>
수영이 잘 나갈 때.
연락할 때. 약 먹어야겠다.
야, 오빠 줄게, 오빠 줄게. 칼슘, 비타민 D3 5000 IU.
<laughs> 뭐야 저래.
아, 오메가3
또 있을게.
철분제.
어우 씨, 왜 저래. 흐름 끊기기 전에 빨리 먹어요.
진짜. 아, 무슨.
아니, 술 얘기한 게 아닌데? 밥 얘기한 건데?
아, 밥.
<laughs>
먹고 산책 나갈래?
응. 응. 그럼 밥 먹고 이거 치우고 오빠 설거지 하고.
응, 응. 아, 설거지하고 알았어.
응.
응, 오빠 설거지는 제 몫이에요.
<laughs>
그건 제가 해야 돼요. 설거지뿐만 아니고 청소.
빨래? 나 빨래 내가 해본 적 한 번도 없어.
빨래?
나 빨래 좀 가르쳐줘.
빨리 가르쳐 줄 게 뭐가 있어.
나 뭐 어디다 뭐 넣고 어디다 뭐 하고.
빨래는 근데 요즘엔 그냥 버튼만 누르면 되니까 나중에 갤 때 그냥 다시 개면 돼.
안 돼. 그래도 오빠 없을 때 내가 또 애 빨래 해야 되는데. 미리 가르쳐줘.
애 빨래 할 때 그때 가르쳐 줄게. 애 빨래 할 때.
아, 엄마가 <laughs> 엄청 혼내. 너는 시집 보내놨더니 빨래하는 법도 여전히 모르니? <laughs> 이럴 것 같은데. 아이고, 어떡하냐, 이런.
<laughs> 괜찮아? 있어?
오빠 나한테 지금 짜증내는 거예요?
짜증.
엄마 나한테 지금
그냥 오빠가 설거지할 때 야채를 넣어야 되지 않을까? 왜냐면
난 야채 말릴 때까지 기다리고 있던 건데.
아, 이거
약간 입 좀 깨무는 것 같은데? 지금 남편이 좀 화가 났어요. 설거지 다 했거든요, 많은데.
다 했다 진짜.
<laughs> 오빠가 하겠다고 했잖아.
진짜 다 했다. 어. 내가 해야지 당연히. 누가 하겠어?
<laughs> 오빠 귤 갖고 와.
그래, 내가 가지고 와야지. 누가 가져오겠어?
<laughs>
내가 까줘야지.
응.
누가 까주겠어?
<laughs>
내가 땡겨줘야지. 누가 땡겨주겠어?
아, 좋다. 고생 많았어. 아이고. 사기 결혼이지? 이렇게 게으를 줄 몰랐지?
아니야.
오빠 사랑해.
예.
사랑해.
예.
사랑한다고.
나도 사랑해. 또 수정이는 요건 털을 또 다 깎아줘야 돼.
맞아.
응.
<laughs> 귤털이래.
귤털. 귤털 싫어해.
오빠 고생 많았다.
예. 고생 많았어.
냐.
오빠 입에 넣어줘야 되는 거 아니야?
그거 먹어요. 맛있다. 오늘 그릴 건 대만의 홍등거리.
연필로 그리고 먼저 하던가.
싫어.
바로 해?
응, 귀찮아.
와, 역시 과감하다.
귀찮아요.
그렇지?
가까이서 보니까 너무 별론데? 자, 원래는 이 그림이어야 되는데 지금 어?
우리가 헤어진 이유. 뭐? 이유는
쓰는 거야.
병사 뭐냐?
똑같은데? <laughs> 우와, 명함 대박. 먹어볼까? 음. 음.
그럼 먹어. 응, 괜찮아.
<laughs> 오빠가 나가자 그래서.
산책을 좀 해야 돼, 임산부.
응.
너무 안 걸어도 안 좋아. 오, 오. 아, 짧다.
어. 아, 예쁜데?
이게 체인점이 있나 보다. 맞지? 서울 가로수길점도 있는데 명동에도 있고.
아, 그래요? 한 번도 본 적이 없었던 거.
어.
먹어볼까, 아메리카노? 되게 많네, 양이.
응.
이거는 디카페인이에요.
응.
디카페인 연하게.
응. 응.
이거는 라떼. 나도 라떼 한 입만 먹어볼래.
응, 먹어봐. 좀 먹어도 괜찮아.
<laughs>
맛있다. 약간 근데. 응.
우와, 이것 봐. 너무 귀엽다.
음.
포크 너무 귀여워.
<laughs>
<laughs> 눈이 번쩍 띄어지나.
사장님 혹시 이거 케이크 밑에 빵에 시나몬 이렇게 이 직접 만드신 거예요? <laughs> 어디서 구하지? 이거 진짜 계속 먹고 싶었거든 내가.
음, 먹고 싶었어?
시나몬 케이크가 진짜 먹고 싶어. 진짜 안 팔아요.
어, 요 밑에 요거?
어, 진짜 맛있어.
어,
진짜 진짜 내가 정말 좋아하는 케이크야.
응?
진짜 맛있지?
확 나네?
어, 맛있.
음, 맛있다.
응.
음,
그리고 최근에도 유튜브에 계속 시나몬 케이크 만든 방법 계속 쳐봤거든.
음, 어, 맛있다. 마주쳤네?
응. <laughs>
우연하게? <laughs> 맛있겠다.
그 딸기는 오빠가 다 먹어요?
딸기는 맛있는데, 딸기는.
너무 맛있는데.
음.
지금 반대편에 해가 지는데 너무 예뻐요.
어.
구름도 너무 예쁘다.
어. 음.
여러분 울산 오시면 이거 볼 수 있어요.
<laughs>
<laughs> 우와.
인간도.
<laughs> 우와.
차 시내버스. 이거 뒤집어줄게.
양배추 살짝 많이 한 느낌이 난다. 그래서
양배추 생.
양이 엄청 많다, 그지? 이렇게 해서 완성. <laughs> 너무 맛있는데? 짜자잔, 비트 주스.
아주 잘 먹는다.
아, 으, 으. 음. 크림빵. 음, 맛있어.
옛날 빵 맛이지?
음.
인해서 왕위를 물려받지 못하고 성자가 왕위를 물려받는 그러한 보다 장수왕이 한 일이 중요한 건데요. 장수왕은 일단 수도를 옮겨요. 지도상의 위치를 보면요.
이게 왜 운반한 거야?
어?
진짜?
열심히 해서 오빠를 이길 거야.
한반도 지형에서 봤을 때 여기가 북한성이면은 여기가 평양입니다.
항상 검정시험 보자.
말을
음. 그리고 법흥왕 때 불교를,
그 6세기 신라왕들은 다 알아야 돼.
아!
지증왕, 법흥왕, 진흥왕까지는 다 알고 있어야 돼. 그 세 명은 정말 중요한 신라왕.
정말?
수도 있어요. 그냥 못 쓰게 돼요. 일단 입원합시다.
입원 안 할 겁니다. 저 그냥 죽을래요, 선생님.
무슨 말씀을 그렇게 하세요? 힘들게 수술한 저한테 그렇게.
그거 없네.
사모님 이거 한번 뭉치자. 뭉치자야, 뭉치자야.
어느 날 새끼 세 마리를 낳았어. 얼마나 놀랐는지 몰라. 아이고, 셋씩이나 낳아버렸네. 예쁜데? 노량진의 첫 로드샵이었대.
아, 진짜?
노량진. 남구 지방 달동 맞네. 달동.
가깝구나. 아, 미쳤다. 이건 진짜 빨갛다, 그치? 와, 대박. 제가 한 잔 따라드릴까요?
네.
여기 보면 연어, 그다음에 명란구이, 어묵탕.
응.
이게 생각보다 단단하게 안 굳어가지고. 커피를 부어줍니다.
The bunnies put on their jackets and shoes. Then they went outside.
맛있는 냄새 나.
냄새나? 맛있는 냄새 난다.
그지?
어. 깻잎 그 위에 있어? 우와. 대박.
<laughs> 진짜 완전 맛있다.
음.
<laughs> 짜잔. 이건 오메가3. 엄청 크다. 아니, 여기 저기.
아, 여기 너라고?
어. 그다음에 시금치만 살짝 데치면 돼요. 이게 밥이에요. 오빠가 한번 싸봐요.
예.
이건 깻잎이고요. 단무지랑 우엉, 계란 있고.
음.
<laughs> 잘하는데? 여기 맛살,
맛살,
햄,
햄,
그 다음에 이 참치 같은 경우는 깻잎 위에다 올릴 거거든요. 물이 많이 생기니까 이거 먼저 넣어요.
어, 어, 알았어.
단무지, 우엉, 그 다음에 시금치.
단무지,
여기, 여기. 따로 떨어져 있어.
따로, 어, 그렇구나.
우엉, 그 다음에 시금치 넣고 계란도 넣고요.
어, 어,
치를
해주세요.
네. 그래서 많이 넣자.
음, 너무 많이 넣었다.
밑에 밥을 조금 넣어야겠다, 그치?
어, 동그란
여기다 올려놓으면 돼.
이렇게 해서 아닌가? 아닌가?
뒤집어 엎은 건가? 어머. 엄청 커. 손바닥 위에 올려봐봐. 가늠을 했어. <laughs> 왜 이렇게 크게 했어?
밥을 적게 넣어야 돼.
어때?
맛있긴 맛있어.
맛있어요?
응. 어, 잘렸다.
어때?
모양이 좀 이상한데?
어머.
그렇게 되겠다.
와, 엄청 크다. 몇십 년 동안 서로 달리 살아온 우리 달라도 한참 달라 너무 피곤해. 지나갔지. 둘이 되어버린 날 것 같은 너의 모습에 하나일 때보다 나 웃고 허전 네가 가져간 나의 반쪽 때문인가. 매일 밤 자꾸만 네 생각나 나는 그대 디바 디바 디디디디바 포포포포포 미닛 핫 핫 핫 이슈 날 사랑해 언제나 믿어. 어? 쇼! 쇼! 내게 다시 돌아와 줄래? 쇼! 쇼! 거부할 수 없는 너의 매력.
동방신기?
어. 그녀의 입술은 맛있어, 입술은 맛있어. 10점 만점에 10점.
<laughs>
10점 만점에 10점.
텐션 어떻게 줘?
10점 만점에 10점.
아,
10점. 이거.
야, 이게 유일한 파트야?
랄랄랄랄라 베이비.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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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어쩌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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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게 됐는지. 시작은 달콤 엄마 나에게 끌려.
그러긴 맞네.
예쁘지? 아니야, 되게 예뻐. 그치?
음.
<laughs> 예쁘다.
음.